뻥이요!
우와! 아이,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장터의 최고 인기 간식하면 뻥튀기와 강정이죠. 그러나 먹기는 좋아도 그 만드는 과정은 쉽지 않습니다.
몸이 성하겠어. 이거 40년 했으니.
다리, 허리 다 아파.
30년 강정 위기를 걸어오면서 남은 건 성한 곳 없는 몸뿐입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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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나이가 어때서.
어때서 짜자잔 짠.
고생한 주인공을 위해 특별한 솔루션이 진행됩니다.
김치.
고난길을 함께 헤쳐온 부부의 꽃길을 펼쳐봅니다. 눈이 부시도록 청명한 가을날에 오늘의 주인공을 만나러 울산을 찾았습니다. 활기가 가득한 이곳은 오랜 역사를 자랑하는 울산의 대표 전통시장인데요. 싱싱한 농산물부터 다양한 먹거리가 많아 사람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는 곳입니다.
야, 이 울산에 얼마만이야. 오케이, 찾았어. 예, 안녕하세요. 여기가 신정시장 맞죠? 예, 예. <laughs> 야, 아직도 인심이 그대로 살아있어. 볼거리도 너무 많고, 먹을거리도 너무 많아. 정신 하나도 없네. 야채, 김치. 뭐야? 갑자기 뻥 소리 들렸는데? 여기 어딘가? 고소한 냄새가 이쪽에 나오고 있지.
뻥이요!
여기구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주인공 황임자님.
아이고야. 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아유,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와, 냄새가 너무 좋고 종류도 엄청 많아.
네. 네.
보기만 해도 어린 시절 추억이 떠올랐는데요.
나올 때가 됐거든요.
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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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뻥. 귀 막으세요, 귀 막으세요.
귀 안 막아도 돼.
아, 그 정도 아니에요?
저는, 예.
우리 어렸을 때는 정말 그 소리 들으면
아니, 저는 내 듣는 소리니까 귀 안 막아도 돼.
뻥이요! 뻥이요!
우와!
우리 어렸을 때 이러면 동네 애들 다 모였거든요.
네, 네, 맞아요, 맞아요.
바닥에 떨어진 거 막 주워 먹으려고. 근데 여기 아무도 안
예.
참
오네.
네, 네, 네.
옛날에는 먹을 게 없었지 않습니까?
예.
그 사기가 참 금방 힘들었으니까 이기라도 한 개 먹으려고
그러니까. 예. 아유, 냄새 고소해. 오.
요거 한번 줘보세요. 한번 먹어보세요. 옛날에는 이렇게 많이 먹는데 지금은 이렇게 사물 데가 없을 겁니다.
너무 맛있어. 야, 옥수수. 내가 어렸을 때 저도 강원도에서 태어나가지고 이런 거 많이 먹었거든요.
어린 시절 제가 가장 좋아했던 간식이 바로 이 고소한 뻥튀기인데요. 부부의 강정가게엔 그 종류만 30여 가지에 이릅니다.
오래된 것 같아, 가게가 얼마나 된 거야, 이게?
청춘을 다 시장에다 다 바치거든요.
근 30년 다 돼갑니다.
강정 하신 것만 30년이네?
예, 예. 심지어는 과일, 채소, 뭐 여러 가지
부산,
부산?
예, 부산 계금.
부산에서 과일 가게.
예. 예, 과일.
물건 좀 뛰다가 지 사람 파고 나는 전국적으로 다니면서 물건 팔러 다녔고 이랬습니다.
보부상 하셨네.
그렇지. 뭐 돈이 자금이 없어가지고 그 전국적으로 다니면서는 뭐 이 장소도 해보고 저 장소도 해보고.
아무것도 가진 것 없는 부부가 가족의 생계를 위해 할 수 있었던 건 바로 고된 일뿐이었습니다. 다음 날 집 근처 태화강 공원으로 소풍을 나왔습니다. 가을이 완연한 풍경인데요. 청명한 가을바람에 속까지 시원합니다.
나오니까 얼마나 좋아.
그러니까, 예.
아유, 완전 진짜 소풍 날씨야.
공기도 좋고, 맞아요, 맞아요.
이게 바로 행복입니다. 돈 많다고, 예, 그 좋은 거 아니에요.
맞아요, 이게. 예.
가끔 바람도 쐬시면서 좀 쉬시면서 뭐 한 달에 한 번이라도 그럼 제일 좋은 거지 뭐.
맞아요, 맞아요. 예. 그러니까, 예.
43년 동안 이제
<laughs> 아, 그래, 여기 좀 쉬어.
조금 쉬다 갑시다. 예, 예, 예.
예, 자기 편하게 앉아라.
아우, 자기래 또.
<laughs>
<laughs> 자기래, 아주 그냥. 그럼 이제 한 달에 한 번 어때?
봐라, 예.
일주일에 한 번은 좀 많고, 한 달에 한 번은 이렇게 태화강이든 그 울산에 좋은 데 많아요.
예. 아우, 좋죠. 예. 그렇죠. 예, 예, 예.
고래박물관도 있고 동굴도 있고 되게 많어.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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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산 나가 살면서 우리 아저씨하고 내가 소 처음 나들.
세 가지 선물을 준비했다고.
네, 어우, 감사하고.
일단은 제일 큰 선물부터 제가 할게요.
네, 아이고, 감사하고.
예. 자, 눈 감아보세요.
오늘 임자 씨를 위해 준비한 첫 번째 선물. 그 정체는 바로 서울에서 온 또 다른 길동무 김형석 원장입니다.
눈 뜨세요. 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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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laughs> 우리 원장님이세요.
아이고, 반갑습니다.
예.
예, 누님 이거 치료해 주시려고, 예, 그리고 이제 진찰하러 오셨어요, 멀리서.
예, 아이고, 예.
제가 안 아프시게 잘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예, 네.
네.
걸으시면서 한번 쫙 지켜봐 주세요. 자, 가시죠.
네. 예.
우리 나들이 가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네.
따뜻한 햇볕을 받으며 가을 정취를 물씬 만끽했는데요. 이렇게 소소한 일상이 모여 먼 훗날 행복한 추억이 되는 거겠죠.
하나, 둘, 꽃길만 걸어.
부부의 첫 나들이 기념사진도 한 장 찰칵!
김치!
새롭게 맺은 인연인 길동무와도 추억 하나 정립합니다.
아이고, 좋네. <laughs>
누나, 좋으세요?
네, 좋습니다. 이 어디로 갑니까?
어떻게 우리 기사님 괜찮으세요?
네.
아, 진짜 너무 좋아. 하늘도 지금 너무 너무 맑고.
네.
함께 발을 구르며 앞으로 나아가는 게 서로를 의지하면서 살아온 두 분의 40년 결혼 생활 같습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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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엔 나이가 있나요?
어때서 짜자잔 짠. 어이, 어이.
마음은 하나요.
임자씨, 앞으로는 이렇게 웃을 일만 가득하세요.
너무 많이 걸어가지고 쉬면서 우리 원장님한테 좀 진료도 받고, 네, 그런 시간을 좀 가져볼게요.
네. 네.
네, 천천히 앉으시고. 네.
야, 우리도 이렇게 힘든데 누님은 허리 아프고 다리 아프고.
가장 불편하신 데가 어디예요?
예, 다리하고 허리.
허리요.
예, 예.
네. 지금 허리 아프신 거는 서서 일을 하시거나 걸을 때 불편하시죠?
예, 또 누워 자고 일날 때 하고.
네. 아침에 일할 때 불편하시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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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러면은 걷다가 불편하시면은 쉬면은 괜찮아지세요?
예, 예. 서가 있는 거는 그래도 아프면서 있는데 괜찮은데, 앉아가 일나는 걸 못 일나요.
앉아서 일어났다 힘드시고 다리 쭉 뻗고 한번 누워보시겠어요?
예, 앉아가 일나는 걸 못 일나요. 예, 예. 예.
네. 예. 편히 누우시고, 네. 자, 불편하시면 불편하시다 말씀 주세요.
예, 예, 예.
예, 자, 요렇게 피시고, 예. 아파요, 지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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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아, 그렇네요. 자, 이렇게 하면 아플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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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프시죠? 이렇게 하면 아프세요?
예, 그래도 아파요.
예, 알겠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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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진찰을 해봤는데 일단은 허리에 협착증 증상이 있으세요.
예, 예,
일하시거나 걸을 때 다리에 통증이 있거나 힘이 잘 안 들어가서 이렇게 주저앉아야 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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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주저앉으면 또 괜찮아지고, 뿐만 아니라 오른쪽 무릎이 안 좋으세요. 그러니까 오른쪽 무릎에 불안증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일반적으로 허리하고 무릎이 같이 안 좋을 때에는 허리를 먼저 치료하시는 게 중요하세요.
예, 예,
그래야지 생활하시는데 훨씬 더 불편함이 없으세요.
예.
네.
저 수술 후에 혹시 이제 평상시에도 좀 가벼운 운동 같은 거 혹시 있을까요?
자, 누워보시고 무릎을 살짝 이렇게 올려주세요. 살짝 올려주시고 엉덩이에 힘 줘보세요. 예, 그렇죠. 내리고 예. 자, 또 올리고, 예, 내리고. 자, 이렇게 5번씩 해가지고 3번을 하시고 주무세요. 예, 이 근육이 허리를 똑바로 세워서 활동하는 데서 되게 중요한 근육입니다.
네. 네. 네.
자, 이제 두 번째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네.
뭘까요?
뭘까요?
짜자잔! 제가 도시락을 준비했습니다. 또 소풍에 또 도시락 아닙니까, 형님? 요거 제게 우리 아내한테 배운 거예요. 짜자잔! 네, 이렇게 있고. 이게 그냥 이렇게 돼 있는 게 아니라 숨겨져 있어, 이게 밥이. 제목은 사랑의 유부초밥입니다.
제가 이른 아침부터 몰래 도시락을 준비했는데요. 맛있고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샐러드 유부초밥입니다.
돌린 다음에 충분히 넣어주면 돼요. 이게 또 정성인 것 같아.
만들기는 간단하지만 정성만큼은 그 어떤 도시락보다 꽉 채웠습니다.
사랑의 도시락 완성!
아내에게 먼저 먹여주는 다정한 모습. 보기 좋습니다, 형님. 한 걸음에 달려와준 원장님 입맛에도 합격인 것 같은데요. 다들 맛있게 드시니까 보는 것만으로도 뿌듯합니다.
유부도 유부지만 이건 너무 맛있어.
그렇죠?
예.
굉장히 안 다음에 형님이 한번 해보세요, 이거.
예.
형님이 해드세요, 꼭.
예.
진짜.
야, 한 입, 이 빨리 넣어봐.
한 입에 안 되는데.
그래. 진짜, 진짜.
맛있다.
식사가 마무리될 때쯤 슬그머니 일어서는 남편. 이번에는 남편이 뭔가를 준비 중인 것 같은데요.
선물이 있다니.
누나, 눈 감으세요.
큰일 났네.
뭘까요? 눈 뜨세요.
어머예, 어머예, 어머예.
짜잔!
임자 씨를 위한 세 번째 선물 등장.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그리고
한번 열어보세요, 누님이.
이 뭔데? 어머예, 수갑보까지.
스카트, 네, 형님이 매주세요, 예쁘게.
어머예, 어머예, 어머예. 어머예, 어머예, 어머예.
40 몇 년 동안에 이 숟가락도 매는 거를 어떻게 매는 긴지.
처음 사주니까 모르지. 예, 처음이야.
처음 받으신 거예요, 선물?
어머예, 목이 쫄라.
뭐야, 왜 목을 쫄로 그래?
이창호 씨 어떻게 매는 건지 알려주시.
왜 목을 쫄르시 그래?
쫄른다니까, 지금.
살살 해서 옆에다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예.
아유, 예쁘다, 예쁘다.
아이고야, 꽃선물하고 받고.
이리 예쁜 거를 내가 참 나도 몰랐던 거.
예. 그러니까요.
편지를 썼는데 서가도 내 나름대로 40 몇 년 만에 만나도 편지 한 통 없었고
이것도 첫 편지고
예, 참.
접힌 치고
선물도 첫
예,
예, 뭐
선물이고.
예.
개인 것도 없고 이런데 사랑하는 임자씨, 우리가 길하지 어렵도 43년이 되었구려.
그 세월 동안 고생하지 시킨 것 같다. 너무나 가슴 아프구나. 사랑을 주지 못하고 마음의 상처만 준 것 같다. 미안한 마음만 가득 있었어. 못한 거 조금씩 노력하자구나. 사랑하는 임자씨. 근데
진심이 담긴 남편의 편지에 결국 눈물을 보이는 임자 씨인데요. 지금껏 고생만 시킨 남편의 서툰 사랑 고백입니다.
너무 좋습니다. 예, 너무 좋고 눈물이 나네요.
예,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예, 참 감사합니다.
치료 잘 해드리겠습니다.
예.
네.
앞으로 꽃길만
만 걸어요.
앞으로 더욱 찬란한 꽃길이 활짝 열릴 겁니다. 며칠 후 병원을 찾은 임자 씨. 현재 아픈 허리와 무릎 상태를 정확하게 판단하기 위한 정밀 검사를 진행했습니다.
어서 오세요. 자, 앉으세요. 네. 자, 요게 이제 MRI 검사한 사진이에요. 예, 보면은 요 부위는 연골이 다 닳아서 뼈하고 뼈가 거의 주저앉았어요. 이렇게 주저앉다 보면 요게 기둥이면 여기가 신경 지나가는 통로예요. 그럼 이렇게 신경이 내려오고 하얀 보호막이 잘 보여야 되는데 여기서 잘록해졌죠. 예, 요게 협착증이에요.
임자 씨는 척추관 협착증 진단을 받았는데요.
허리의 협착증으로 인해서 신경이 눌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부위를 내시경을 이용을 해서 넓혀 놓을 겁니다. 신경을 누르는 주된 원인이 신경 뒤쪽에 있는 연부 조직에 의해서 눌리고 있기 때문에 이 연부 조직을 수면 마취 하에 내시경을 이용을 해서 제거하게 될 겁니다. 제거하게 되면 신경이 눌리지 않기 때문에 협착증 증상이 해소가 되게 되는 것이죠. 걸을 때 양쪽 엉덩이하고 다리가 땡기고 아파요. 오른쪽 좀 더 심하고 왼쪽은 좀 약간 좀 덜합니다.
일단 bilateral 증상이기 때문에 central stenosis underlying하게 있으면서 right L5 root 누르는 데는 저 ligament flavum ossification이 상당히 기여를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임자 씨의 정확한 진단과 수술을 위해 척추 관절 분야의 전문의들이 모여 의견을 모았습니다.
수술 끝나고 나면 이제 집에 가가지고 편안하게 애기들하고 또 남편하고 맛있는 걸 먹으러 가고 놀러도 가고 싶고 그래요.
드디어 수술 날인데요. 기대와 긴장의 순간입니다.
엄마 잘하고 와. 한숨 푹 자고 와.
척추관 내시경 수술은 근육이나 뼈의 손상 없이 7mm의 최소 절개 후 내시경을 통해 신경 통로를 넓히는 수술입니다.
사진상에 보이는 신경 뒤쪽에 있는 연부 조직이 요 뒷부분에 있어요. 지금 하는 작업은 뭐냐면 그 연부 조직하고 뼈 사이를 박리를 해가지고 그 연부 조직을 떼어내려고 하는 과정이에요.
신경 및 디스크 주변의 오래된 유착과 염증 병변까지 안전하게 제거했습니다. 수술 다음 날.
자세 많이 불편해요, 지금? 좀 뻐근한 느낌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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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기만 그래요? 아니면 이렇게 타고 내려와요?
타고 내려오는 것 같아요.
내려와요?
예, 예.
다리까지?
수술 후 자세 교정을 위한 운동도 열심히 배웁니다.
허리랑 허벅지, 그죠? 그래서 자, 봐봐. 지금 무릎 당기고 있잖아요. 힘 빼세요. 그렇지. 요게 이제 평상시에 쓰는 선자세예요. 아까 했던, 그쵸? 배꼽을 살짝 넣어서 유지.
여기서 재활치료를 열심히 배워가 집에 가서도 열심히 집에 가서도 건강해질 것 같아요.
황윤자님은 협착증 때문에 치료 전에는 양쪽 엉덩이하고 다리, 무릎까지 통증이 있으셨는데 내시경 감압술 이후에 신경정 통로가 이렇게 넓어졌습니다. 그래서 치료하기 전에 신경이 눌려서 오던 협착증 증상이 좋아지셨고요. 최소 침습 치료를 했기 때문에 회복도 비교적 빠르게 진행돼서 일상생활로의 복귀도 빠를 것으로 기대됩니다.
수술 직후부터 다리 당김 증상이 사라져 걷는 게 훨씬 수월해졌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laughs> 우리 내시경 시술 받으시고 많이 좋아지셨어요?
<laughs> 네. 이거 병원에 들어올 때도 쩔뚝하고 들어왔거든요.
네.
근데 수술하고 이거 딱 올라와가지고 누웠는데, 내 다리부터 뭔지 확인을 해봐야 돼. 다리를 딱 당기는데, 아유, 아무 이상 없나.
예.
어머야, 너무 좋다, 내가. 안 그래도. 예, 예.
그렇죠. 치료 잘 됐고요.
네, 예, 네, 네, 예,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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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이제는 그때 말씀하신 대로 가시고 싶은 좋은 데 가셔서 여행도 다니시고 요렇게 즐겁게 지내세요. 예.
진짜 눈물이 다 날아갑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이제는 꽃길만 걸으실 거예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좋습니다.
네.
임자 씨의 수술 결과가 너무 궁금한 한 사람이 있죠.
아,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 또 이래 보니까 반갑네요. <laughs>
<laughs> 어떠세요? 수술 잘 됐어요?
예, 수술도 잘 됐고, 예, 다리도 쩔뚝쩔뚝 했는데 괜찮아요.
제가 퇴원하실 때 누님 곁에 있어야 되는데 제가 지금 또 촬영하러 왔어요.
예, 네, 예, 아이고, 고생 많으시네요. 너무 감사합니다.
네, 아이고 누나 건강해지시고, 예, 형님도 이제는 약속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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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앞으로 잘하겠다고. 네, 앞으로 꽃길만 걸으세요.
누님, 저도 사랑합니다.
어머니, 어머야.
아이고, 선배님이 준비하신 거예요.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어머니 퇴원 기념으로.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다리도 나사주고 허리도 나사주고 그것만 해도 감사한데 꽃까지 주니까 너무 감사하네요. 어미, 제가 좋아하는 옷이네, 조끼. 어미. 아이고, 입고 가면 될 것 같아요. 창원 씨 고마워요. 너무 고마워요. 잘 입을게요. 선물해 주셔서 너무 고마웠어요.
한평생 내 몸 망가지는 건 모르고 살아온 황임자 씨. 고생길은 다 걸었으니 지금처럼 웃는 일만 가득할 겁니다. 고소한 강정처럼 두 분 사랑도 계속되기를, 행복한 꽃길만 걷기를 저 이창훈도 응원합니다.
자, 거짓말 탐지기를 가져왔습니다. 다시 태어나도 지금 재수 씨를 만나겠다?
아, 전? 예, yes. 꼭 만나겠다.
Yes, 꼭 만나겠다. 거짓말이야!
이상한데, 사실인데. <laughs> 기계가 잘못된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좀 더 정밀한 기계를 가지고 다시 측정을 좀 해야 되겠습니다. 네.
채널 A.